네, 안녕하세요. 달콤새콤입니다. 오늘은 제가 향수나는 스톤이랑 아이엠스타 바인더북 그리고 프리즘 스톤 수제 트렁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종이가 아니에요. 박스예요. 나는 향수나는 스톤, 향수 스톤, 앞면, 뒷면, 옆면, 뒷면, 옆면, 앞면, 뒷면. 이거는 레어가 아니에요. 저는 맨 위에서 두 번째 게 걸렸습니다. 이거는 핑크색이니까 섹시해요. 아닌가? 쿨인가? 어쨌든 스타, 뭐지? 스타쿨, 뭐더라? 이거 스타 맞나? 어쨌든 스타. 그리고 아이엠스타 바인더북, 아이엠스타 꿈의 오디션, 앞면, 옆면, 뒷면. 옆면에는 제 못이 3개 박혀 있고요. 아이엠스타 꿈의 오디션, 카드 바인더북, 뭐 책처럼 돼 있는 거예요. 한번 열어볼게요. 근데 이거 처음에는 이게 빼져 있었거든요, 저한테는. 근데 저는 이거 부러진 줄 알았거든요. 근데 부러진 게 아니었어요. 제가 잘 고쳤습니다. 일단 카드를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이 카드는 바인더북에 들어있었어요. 루나 카드. 레드 스테이지 블라우스. 이렇게 이것도. 여기는 상의, 하의, 상의, 하의 붙어있는 거. 액세서리 뒤에는 이렇게, 여기 또 이거는 비닐류인데, 이게 너무 올라왔죠. 근데 처음에는 망가지신 줄 아실 거예요. 슈즈 하이, 이렇게 마린이 겁니다. 여기 앞면은 마린이 거, 뒷면에는 뒷면에는 슈, 보라, 라임, 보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빈 파일들입니다. 네, 그 다음에 트렁크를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인데요. 제가 종이를 따로 붙여서 할 겁니다. 그럼 진짜 트렁크처럼 되겠죠? 일단 저는 디어크랑 걸로, 아니 심포니아 걸로 할 거예요. 일단 제가 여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여기 손잡이가 있는데, 잠시만요. 여기를 눌러서 이렇게 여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트렁크 같이 생긴 게 있는데, 이렇게 머그컵들이 있어요. 어머. 머그컵을 다 빼고 제가 종이를 넣을 거예요. 이렇게 트렁크입니다. 여기 뺄 거예요, 이거를. 이거 다 빼고. 네. 네, 저는 스톤을 모으고 있습니다. 메모리 패스도 있는데 그건 비공개할게요. 가짜가 아니고 진짜. 어제 샀어요. 홈플로스에도 팔더라고요. 스마일 팩트도 나왔어요. 이렇게 네, 향수 스톤, 향수 스톤, 트렁크, 가짜 트렁크, 아임스타 바인더북 소개했습니다. 네, 제가 검색검이었습니다.